자, 오늘부터 우리가 베드로 전서와 이어서 베드로 후서를 함께 묵상해 나아갑니다. 우리가 새로운 성경책을 대하면 제일 먼저 알고 싶은 것이 누가 이 성경을 썼을까? 하나님이 저자라고 하시겠으나 또 기록한 자가 있으니, 여러분 이 베드로 전후서 이름 그대로 베드로가 썼습니다. 그런데 학자들이 의아해해요. 베드로는 어부 출신이요. 또한 저가 그렇게 박식하지 못한 모습인데 이 베드로 전후서에 나타난 내용은 얼마나 심오한 신학적인 내용이 담겨져 있는지, 보통 박식하지 않으면 쓸 수 없는 그와 같은 내용으로 썼으니 정말 베드로가 썼을까? 뭐 이런 의아함을 이 학자들은 갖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어떻게 내리게 되었는가? 베드로가 전한 말씀에 근거하여 베드로 전후서가 기록된 것인데 누군가가 그 곁에서 대필하여 이 베드로 전후서를 쓰게 된 것이다. 그렇게 결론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게 되었는가 하면 근거가 있겠지요. 베드로전서 오 장 십이 절에 있는 말씀에 근거해서 그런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한번 찾아가서 보기를 원하는데요. 베드로전서 오 장 십이 절 말씀. 여러분 여기에 보면은 또 다른 주의 종의 이름이 등장하고 있어요. 이 베드로전서가 끝나가는 마지막 지점에서 이와 같은 그 이름이 언급이 되고 있는데요. 오 장 십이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신실한 형제로 아는 실루아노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간단히 써서 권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참된 은혜임을 증언하여 하노니 너희는 이 은혜에 굳게 서라. 아멘. 자, 누구의 이름이 등장하고 있어요? 실루아노. 여러분, 실루아노가 누구인가 하면은 바울과 실라 들어보셨죠? 제이 차 전도 여행을 떠날 때에 바울과 실라가 함께 출발했습니다. 이 실루아노가 바로 이 실라예요. 자, 그래서 이 실라, 실루아노를 통하여 내가 너에게 이렇게 짧은 편지로 보내노니, 이와 같은 내용을 통해서 실라가 대필을 하였다, 이렇게 신학자들은 해석을 하고 있어요. 그런가 하면 이제 새 책을 대할 때 두 번째로 우리가 또 의문을 갖고 생각하게 되는 것은 이 서신을 기록한 목적이 뭐냐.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이 성경을 기록하였는가? 여러분이 베드로 전후서의 내용을 한마디로 성격 짓는다면 우리 한음성으로 하겠습니다. 격려와 위로의 서신. 격려와 위로의 서신. 그 내용을 가지고 이 베드로 전후서를 쓰게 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베드로 전후서가 기록될 그 당시, 그때가 어떠한 때였는가 하면 로마에는 네로 황제가 기독교인을 핍박하고 있을 그 때였습니다. 그 박해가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주 육십이 년에 이 네로 황제는 엉뚱한 생각을 하게 되니 로마 시에 불을 질러서 다 태워버려요. 왜 그런 생각을 갖는가? 새로운 모습으로 새롭게 세우고 싶다. 황제로서 그와 같은 야망이 있었어요. 그런데도 그처럼 끔찍한 생각을 하고 불을 질러 대화재가 일어나게 되니 많은 사람들의 비난을 면치 못하게 생겼어요. 그때 저가 거짓으로 오늘날 소위 세상 말로 덤태기를 씌운다 그랬는데 이 모든 죄목을 이 방화를 한 자들이 있었으니 기독교인이 하였다, 그렇게 죄목을 씌웠습니다. 그때로부터 세상 사람들이 기독교인을 나쁜 사람들로, 그리고 죄 몫을 가지고 기독교인들이 핍박을 당하게 되었으니 그 핍박과 박해가 이만저만이 아니었던 것이었어요. 그 가혹함이나 난폭함에 있어서는 뭐 여러분 박해사를 통해서 여러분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짐승의 가죽을 입혀서 그 콜로세움 로마 경기장의 사자의 밥에 뭐 말할 수 없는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베드로는 이 네로 황제 시대에 순교를 당하게 되죠. 전설에 의하면 예수님은 십자가에 똑바로 달려 돌아가셨으니 나는 거꾸로 달려서 죽는다. 감히 예수의 그 모습과 비교할 수 없는 나는 악한 존재, 연약한 존재의 죄인이기 때문에 이와 같은 모습을 가지고 십자가에 달려 죽었다. 전설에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와 같은 시기는 주 육십사 년에서 육십팔 년경 이 베드로 전후서가 이제 기록될 당시의 시기가 그렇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서신을 받는 자들은 그럼 누구인가? 우리가 쉽게 알 수 있죠. 핍박과 환난과 고통 중에서도 믿음을 지켜나가고자 애쓰는 자들이 이 베드로 전후서를 받는 수신자가 되었습니다. 오늘 일 절에 보여주는 것처럼 그 지역의 명칭들이 나오는데요. 보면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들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이 지역은 오늘날로 말하면 소아시아 지방, 터키 지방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흩어진 나그네, 이와 같은 명칭을 디아스포라 그렇게 표현해요. 디아스포라.
핍박을 받아서 흩어진 나그네의 모습들, 디아스포라에게 이 말씀을 전한 것입니다. 저들이 이제 나그네가 되어 정착하려 정착하여 살아가는 중에 핍박이 임하게 되니 어려움과 환난과 고난 속에 있는 자들에게 이 편지를 쓴 것입니다. 그러니 이 내용은 당연히 위로와 격려의 내용을 담고 있을 수밖에 없겠지요. 그러니 그 어체가 이 흘러가는 이 글의 분위기는 온화하고 따뜻하고 격려하고 온정이 넘치는 그와 같은 내용들이 오늘 베드로 전후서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 전서를 격려의 서신, 소망의 서신 그러는데, 여러분, 우리 이 시대에 예수 믿는 일로 인하여 핍박을 당하는 자들 왜 없겠습니까? 환난과 역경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려고 애쓰는 자들, 오늘 코로나십구 시대에 힘들고 어려워요. 재정적으로 힘들어요. 답답해요. 코로나 블루로 인하여 어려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지켜야 하니, 예배를 드려야 하니, 이와 같은 자들에게 오늘 베드로 전후서는 소망의 서신이요 격려의 서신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갖는 의문이 있어요. 왜 예수를 믿는데 핍박이 임해야 합니까? 예수를 믿으면 잘 돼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처럼 왜 환난이 오고 역경이 오는 것입니까? 정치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왜 그러한 것입니까? 이런 질문을 갖지 않을 수가 없어요. 성경은 이에 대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으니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에 말씀합니다. 무릇 그리스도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이것은 굉장히 단언적인 말씀인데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세상 사람들로부터 박해를 받으리라. 무슨 뜻이에요? 경건하게 살려고 하니 뭐 그런 내용인데요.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모습으로, 다른 모습으로 이 세상을 살게 되니 그것이 눈총을 받게 되고, 왜 너희는 우리와 다르냐? 왜 믿음이 다르고 문화가 다르고 사는 모습이 다르고 인생관이 다르고 가치관이 다르냐? 여러분, 달라서 어려움을 당하는 경우가 많이 있지 않나요? 본래 이 세상은 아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에덴 동산에서 타락 이후로 이 세상은 엉뚱하게 발전되어져 나갔으니, 여러분, 공중 권세에 잡은 자인 사탄이 이 세상을 지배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이 땅에 강림하셔서 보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누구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삶의 주인으로 영접한 그들의 마음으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져 나가기 시작했으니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다. 여러분, 그때로부터 시작되어진 하나님의 나라는 결국 어떠한 모습이었겠습니까? 사단이 갖고 통치하고 조종하는 이 세상을 침노하며 하나님의 나라는 확장되어져 나가니 사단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가만히 있지 않죠. 사단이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자신의 영역을 점점 더 빼앗기는 거예요. 누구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믿는 자들의 삶과 믿음과 문화와 가치관과 인생관과 복음을 전하는 모습과 이와 같은 모습을 통해서 빼앗기게 되니 가만히 있습니까? 어찌하든지 핍박을 하여 그들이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하는 모습이 그때나 지금이나 오늘날 이 시대의 실상의 모습이다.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탄의 문화와 예수 믿는 자의 문화가 같을 수가 있습니까? 아니요, 전혀 다르죠. 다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가만히 안 있게 되니 예수를 처음 믿는 집안에 그와 같은 모습이 나타나요. 얼마나 힘듭니까? 핍박이 있어요. 믿음의 딸이 믿지 않는 집안에 시집을 갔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실제적으로 그런 일이 있지 않습니까? 나홀로 또한 집안에 예수 믿는 존재라고 한다면 정말 쉽지 않습니다. 가족들이 다 예수를 믿을까 봐 사탄이 가만히 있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저희 집안에도 우환이 얼마나 끓었는지 몰라요. 저희 어머니가 김포에서 예수를 믿고 경기도 화성 송산으로 어머니를 따라 이사 오게 되었는데 주일학교 교사로 그 옛날에 말이죠, 백여 년이 넘는 그런 사강교회라고 있어요, 송산면에. 그래서 주일학교 교사로 크고 봉사하던 중에 예수 믿지 않는 남편과 눈이 맞아가지고 연애 결혼을 했어요, 그 옛날에. 여하튼 그래서 시댁에 와보니 그 마을 전체가 예수 믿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 예수를 믿게 하는데 얼마나 우환이 끌었는지 몰라요. 뭐 그 얘기하면은 뭐 다 할 수가, 귀신이 가만히 있지 않는 것이죠. 별 해프닝이 많은. 세상의 눈으로 볼 때 이 기독교인들은 유별난 것 아니겠습니까? 삶의 방식과 목적이 달라요. 다르니 싫은 거예요. 경건에 있어서 세상이 추구하는 향락 문화와는 너무나 다르지 않습니까? 성공의 기준도 달라요. 우리는 좁은 길을 찾으며 하늘 찬송을 부르는 그와 같은 믿음의 사람들인데 세상은 넓은 길, 넓은 문만 찾아요. 너무나 다른 것이에요.
저는 다른 것을 언제 느꼈느냐? 뭐 자라나면서도 느꼈습니다마는 오랜만에 한국에 돌아와서 동창회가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제 나이 되면 동창회가 시작되는 거 아시잖아요. 이제는 뭐 자녀들도 다 커서 출가하고 그런 동창회 가보니까 아이고, 이게 도대체 어렸을 때 생각했던 초등학교 동창회 말이죠. 아이고, 부어라 마셔라 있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 사이다 한 잔 받아놓고 앉아있는데 대화의 주제도 다르지, 뭐 끝나면 이 차 노래방 안 가자 그러지. 아니 나는 됐어, 이제 갈래. 그 다음부터는 제가 나갈 수가 없어요. 왜? 너무나 다른 거예요. 그와 같은 상황 가운데서 믿음의 사람들로 믿음을 지켜야 하는 것이 쉽습니까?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야, 직장 생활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얼마나 힘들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님이 지켜보았어요. 그런 경우가 한두 번이 아니겠다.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여러분, 그와 같은 모습이 이 나치 독일이 유태인들을 학살하게 되는 배경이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너무나 달라도 달라요. 환난과 박해 속에 있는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에게 이 베드로는 편지를 쓴 것입니다. 육 절과 칠 절에 그 내용을 우리가 단편적으로 볼 수 있는데요. 육 절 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아멘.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으로 견뎌라, 경건을 유지하라, 이겨내라 격려하는, 환난과 시험이 닥쳐올 때에 이와 같은 확실한 믿음은 불로 연단하여 없어질 금보다도 더 귀한 것이다. 그렇게 격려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북한에 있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편지를 쓴다면 어떤 내용으로 쓰시겠습니까? 그런 상상 해보셨나요? 나의 편지가 그곳에 갈 리도 없겠습니다만, 그러나 그 환난과 핍박 속에서도 믿음을 지켜나가는 우리의 동포여 결의여 믿음의 형제 자매들에게 편지를 쓴다면, 우리는 그와 같은 마음으로 베드로 전후서를 대하시면 금방 이해가 될 수 있으며, 또한 그와 같은 마음으로 묵상해 나갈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심령 가운데 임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 베드로 전후서를 쓴 사도 베드로의 마음이죠. 여러분 아시는 대로 북한은 이천이 년 이후로 지금까지 십구 년의 세월 속에 세계에서 가장 기독교 핍박이 심한 나라 넘버원, 그런 거 아니면 좋겠는데 북한이 바로 그와 같은 모습. 여러분, 이 우리나라가 남북한으로 나눠지게 될 때에 그리고 이제 일사후퇴, 뭐 육이오 전쟁 다 끝나고 휴전선으로 정하여 더 이상 오고 가지 못할 그때에 북한에 남아있는 기독교인의 숫자가 십오만 명이라고 그랬어요. 십오만 명. 그것이 통계에서 나타난 모습인데, 그런데 오늘날 이 십오만 명의 그리스도인들이 북한에는 이제 그 핍박과 고난 속에서 다 사라졌을까요? 지금 삼십만 명의 기독교인들이 여전히 믿음을 지켜나가고 있으니 이게 어찌 된 일이냐? 핍박 속에서 오히려 믿음을 잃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아니요. 중국도 그렇고 북한도 그렇고 환난과 핍박 속에서 오히려 믿음은 더 강해진다는 역설적인 진리는 우리가 사람의 생각과 논리로는 이해할 수가 없는 거, 표현할 수도 없는 거예요. 환난과 핍박 중에 성도는 믿음 지켰네, 찬송 있는 것처럼 삼십만 명의 기독교인들이 지금도 숨어서 예배를 드리고 믿음을 지켜나가고, 그런 가운데 또 발각되어 이 감호소라고 하는 그곳에 갇혀 있는 자들이 오만 명에서 팔만 명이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여전히 이 시대에 순교의 반열에 제일 앞장서 있는 자들이 누구냐? 바로 북한에 있는 믿음의 동포들이다. 그 수가 차기까지 기다리라. 어디서 나왔어요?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말씀이죠. 언제 주님 오십니까? 순교자의 수가 차기까지 기다리라. 우리가 그들에게 편지를 쓴다면 이렇게 쓸 거야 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베드로 전서 후서 묵상에 나가면 그 베드로의 마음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기 때문에 당하는 이 고난과 핍박이 우리나라에서는 믿지 않는 가정 또는 직장에서 거의 뭐 그 정도 선이라고 한다면 선교지에서는 뭐 거의 전영역에서 나타나요. 마을에서도 나타나고 가정에서도 나타나고 사회에서도 나타나고 국가적으로도 그와 같은 일이 일어나고 공산주의 압박 속에서 나타나고 그와 같은 고통 속에서 전통 종교와 다르다고 해서 또 나타나고 싫은 거예요. 왜? 왜 너희는 우리와 다르냐? 우리가 하는 것을 왜 너는 하지 않느냐? 뭐 이와 같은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분명한 것을 말씀을 드렸어요. 그 뒷배경에는 사단이 다스리던 영역을 빼앗기기 싫으니 사단이 가만히 있지 아니하는 것이죠. 어찌하든지 핍박을 하고 못하게 구는 것이죠. 마치 예수 그리스도를 조롱과 멸시와 천대 가운데 십자가에 못 박는 그런 모습처럼. 제가 전에 리빙스톤 학교 일회 졸업생이었던 비소짓의 이야기를 나눴던 적이 있는데요. 여러분, 일회 졸업생이니 참 기대도 컸어요. 그중에 수석으로 졸업한 비소짓이라고 하는 이 학생이 있었는데, 여러분 수석이니까 또 명문 대학을 가야 되고 그 정도 실력도 되고, 그런데 그 가정이 얼마나 가난한지, 아버지는 알코올 중독자예요.
일을 하지 않으니 그 어머니가 막노동판에 나가서 그렇게 일을 하고 네팔에서 끊우다 모래도 이렇게 무서 돌도 메고 뭐 흙벽돌에다가 모래도 메고 공사판에 그러면서 이 두 아들을 우리 리빙스톤에 보낸 거예요. 그런데 아들이 수석을 졸업하니 어머니의 마음이 얼마나 기쁘겠어요. 참 눈물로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참 크리스찬도 별로 없지만 그렇게 신실하게 기쁨이죠. 그래서 명문대학 갈 줄 알았어요. 나중에 보니까 이름도 없는 대학에 갔어요. 너무나 실망해가지고 불러가지고 물었더니 거기 가면 장학금으로 공부할 수 있대요. 그래서 거기 갔어요. 얼마나 마음이 짠하잖아요. 서울대 갈 실력인데 우리나라. 그래서 저와 아내가 그러지 말어. 거기 포기하고 입학금 그냥 잊어버려. 그래서 장학금 어떻게든지 마련해가지고 명문 중에 명문으로 저희가 보냈잖아요. 그래서 입학을 했는데 세상에 들어가 보니까 명문 중에 학비도 비싸니 거기에 들어온 자들은 전부 힌두교 부잣집 자녀들, 브라만 이 계통의 자녀들만이 들어와 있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 그랬어요. 왜냐하면 네팔의 기독교는 가난한 자들의 종교거든요. 천민 계급으로부터 시작했거든요. 그러니 이 카스트 제도 높은 계급에 있는 사람들이 아주 무시하고 멸시하고 천대 조롱 다 받으면서, 그러니 그런 대학에 올 수가 없지요. 왜냐하면 그런 대학 오려면 영어로 공부하지 않으면 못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리빙스톤 학교가 시작된 거 아니겠습니까? 예수 믿는 자들에게도 영어로 가르쳐주자. 영어 학교 비싼데 저희는 그렇게 비싸게 하자. 여하튼 그래서 들어가게 되었는데, 아이, 밥 먹을 때도 기도하고 하루를 수업을 시작할 때도 기도를 하고 시작을 하니 지나가면서 발로 의자를 걷어차지를 않나. 그러면서 우리 학교에 재수없게 예수쟁이가 하나 들어와 있다고 소문이 되니, 우리는 요즘 뭐라 왕따라는 말 쓰냐, 왕따. 차별대우하고 그러는 가운데 그의 마음에 차별대우 당하면 당할수록 여러분 어떤 생각하지? 환난과 핍박 중에 북한의 성도가 더 늘어나는 것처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자녀인데 내가 실력으로 승부하리라. 이런 마음을 성령이 주시는 마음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다른 사람들보다 더 좋은 지능을 주셨으니 내가 리빙스톤 수석으로 졸업했는데 내가 여기서 못할 게 뭐냐. 그래가지고 얼마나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그런데 일 학기를 마쳤는데 수석을 했잖아요. 수석을. 놀랍잖아요. 그러니 그들이 더 화가 났어요. 아, 저 예수쟁이가 일 등을 했네. 그래서 경쟁이 벌어져. 그러는 가운데 찾아오게 되고, 제가 찾아오라고 그랬어요. 리빙스톤 학교에 오면 격려해주고 기도해주고, 교사들이 사랑받고 크지 않았어요. 공부를 잘했어요. 격려해주고. 그러는 가운데 다시금 힘을 내고 돌아가서 공부를 해요.
초급대학 이 년을 마치고 네팔은 그 다음에 사 년 이제 본과로 예과 이 년인데 이 년 과정에서 결국 수석으로 졸업을 했어요. 할렐루야 아닙니까? 그러고서는 사 년째 인도에 있는 의과대학에 가게 됐어요. 그리고 갔는데 방학 때도 집에를 못 와. 왜? 비행기 값이 있어야 오지. 저 아내가 어떻게 해서든지 비행기 값 마련해서 불러요. 불러가지고 우리 학생들 앞에서 간증하게 만드는 거예요. 어떻게 공부했는지, 어떻게 힌두교 학생들 속에서 그렇게 꿋꿋하게 믿음을 지켜나가는지 간증으로 전하게 되니, 이 학생들 후배들이 선생님 전하는 것보다 훨씬 더 귀를 쫑긋하고 잘 듣지 않았겠습니까? 아름다운 전통을 이어나가게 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이 학생이 제가 페이스북을 통해서 인도에 가 있을 때 같이 이렇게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고 그러는데, 그가 페이스북에 들어가면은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여호수아 일 장 구 절의 말씀이 자신의 인생 모토로, 표어로, 인생 표어로 가지고 있으니, 여러분 여호수아 일 장 구 절 말씀 다 아시는 말씀 아니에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여호수아에게 주셨던 이 말씀이 자신의 삶의 모토예요. 그 말씀 부여잡고 그 환난과 핍박, 어려운 가운데서도 이겨나가게 되니 학교의 자랑이요, 그 어머니에게는 얼마나 큰 위로가 되겠습니까? 이와 같은 모습으로 이겨나가는 모습이에요. 여러분, 내 능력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힘으로 귀한 하나님의 아들의 모습으로 지금은 병원에서 일하고 있죠. 너무 감사하죠. 자, 성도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이 세상을 완전히 벗어나서는 살 수는 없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산상수훈을 통해 말씀하지 않습니까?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너희는 교회 안의 빛이라, 교회 안의 소금이라 그렇게 말하지 아니하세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불교 같으면 속세를 떠나서 산속에 기거할 수 있을지 모르겠으나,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그러지 아니하셨어요. 우리에게도 그것을 원하시는데, 이와 같은 상황 가운데서 이 기독교는 빛이요 소금이 되어야 되는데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이겨나갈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비소짓 학생처럼 그렇게 지능이 누구나 다 뛰어나지는 않겠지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것이 있으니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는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보다 더 신실할 수 있어요. 더 성실할 수 있어요. 그것이 믿음의 사람들의 공통적인 지표임을 우리가 알아야 하고, 그런가 하면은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더 경건할 수 있으며 거룩을 이어갈 수 있으니 좁은 길을 걸으면서도 하늘 찬송을 부를 수 있는 능력을 바로 이와 같은 모습을 통해 나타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새벽에도 이 모습을 놓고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내 능력이 아니라 주의 능력으로. 여러분, 오 절 말씀을 같이 읽기를 원하는데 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우리 곁에 주셔서 능력을 주시고 힘을 주시는 주님의 보호하심을 통해서 우리는 이겨나갈 수 있으니 내가 의지할 그 무엇 때문에 나를 의지하거나 높은 고관 대작이나 물질이나 건강을 의지할 것이 아니라 주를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하느님을 의지하셔서 이 새벽에도 주여 내가 주를 의지합니다. 기도할 때 성령으로 충만하셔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빛으로 소금으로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산돌의 성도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